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래아 호수 곧 티베리아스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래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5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12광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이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연중 제17주일이고 세상은 요지경으로 시끄럽고 또 그런데 또 저 멀리 파리에서는 올림픽도 열리고, 올림픽 열린 줄 아셨어요? 드라마가 결방하니까 아셨죠?
올림픽 열리는 것보다 그 올림픽 때문에 드라마가 결방해서 더 마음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그런 올림픽도 열리고 그런 연중제 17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재빨리 이제 복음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십시다. 몇 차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복음서에서는 빵의 기적 이야기가 두 번 나온다고 그랬죠. 오병이어의 기적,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이 한 번 나오고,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이신, 그리고 남은 것은 7바구니 가득 남겼다라고 하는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할 때는 같은 이야기인데 그렇게 중복돼서 그냥 또 기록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혀 그런 것이 아니고 각기 다른 의도로 예수님께서 두 번 그렇게 빵의 기적을 일으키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건 명백하게 구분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주보를 보시면 그 뒤에 그 구분해서 실어놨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장정만도 5,000명을 먹이셨을 때 쓰인 단어는 여러분들이 광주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4,000명을 먹이셨을 때는 바구니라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같은 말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성경 원어는 구분됩니다. 오병이어 5,000명을 먹이실 때는 남은 것만 모아드렸더니 12 코피누스에 가득 찼다 라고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죠. 코피누스는 뭐냐면 유다인들의 정결례 도시락 그릇 바구니를 말하는, 그릇 광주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인들은 자기들이 정결례를 지키기 위해서 음식을 따로 준비를 하는데 이방인들의 음식과 섞이거나 그 이방인들의 음식과 닫으면 부정해지죠. 그래서 따로 자기들만 그렇게 정결례 광주리, 바구니, 아니 광주리 도시락을 가지고 다녔는데 그것을 코피누스라고 부르는데 그 12 코피누스에 가득 찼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또한 그 기적에서는 빵 5개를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셨고 장정만도 5,000명을 먹이셨다라고 하는데 결국은 여기에서도 숫자에 유다기적인 상징이 들어가 있죠. 12 광주리, 즉 12지파를 상징을 하고 있고 빵 5개와 5,000명은 모세 오경을 시작해서 성경에서 5라는 숫자가 가진 상징성들이 있습니다. 장막에 있는 성전 그 천도 5겹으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고 번제단도 5 큐빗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유다인들은 숫자 5는 충만하다, 그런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었고, 크게는 모세 오경을 상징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신성한 숫자라고도 생각이 들던 숫자 5가 계속해서 빵 5개, 5,000명 그렇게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 기적을 일으키신 지역이 벳사이다 지역이죠. 갈릴래아 호수고 티베리아 호수 건너편, 즉 유대인 지역에서 빵 5개로 이 기적을 일으키시면서 유다인들의 정결례 바구니의 12광주리에 가득 차도록 유다인들의 12지파를 상징하는 그 숫자가 가득 찼고, 또한 5,000명, 빵 5개, 모세 오경, 철저하게 유대인들을 기준으로 유대인들이 이해하도록 그 기적이 일어나셨다, 일으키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빵 5개와 5,000명의 기적은, 이 빵의 기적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입니다. 이에 대비되는 7바구니와 그리고 빵 7개와 4,000명, 이건 이방인들을 위해서 빵의 기적을 따로 하신 겁니다. 왜 그러느냐라고 한다면 이 두 번째 빵의 기적은 그 일으키신 장소도 이방인 지역이었어요. 호수 반대편에서 이방인 지역에서 이 빵의 기적을 일으키셨고, 여기서 쓰는 7바구니, 거기서는 스피리스라고 아까 앞에 썼던 코피누스와는 다른 단어를 굳이 써요. 근데 이 스피리스란 단어는 뭐냐면 그냥 이방인들의 일반 생활에서 쓰던 바구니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7바구니가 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7이라는 숫자가 가진 상징성이 있어요. 신명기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이민족, 이방 민족은 7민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헷족, 여부스족, 가나안족, 모리아족, 그래서 7부족이 거기를 차지하고 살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민족은 7부족이 가진 상징성이 있죠. 그래서 7바구니, 이방인들이 쓰던 바구니에 7이라는 숫자로 가득 찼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기적이 이방인들을 위해서, 이민족을 위해서 일으키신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거기서 먹이신 빵이 장정만도 4,000명이다. 이 숫자 4가 가진 의미는 동서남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남녀노소 하면 모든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유다인들도 그렇게 상징적으로 단어를 쓰는데, 결국은 숫자 4는 동서남북 모든 세계를 지칭할 때 쓰이는 숫자이다. 그렇다 말은 두 번째 빵의 기적은 전적으로 유다인들이 아닌 다른 모든 사람들, 이방 민족을 위해서 일으키신 빵의 기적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빵의 기적이 성경에 5,000명과 4,000명, 빵 5개와 빵 7개 겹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철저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단어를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빵의 기적을 한번 하셨고, 그 다음에는 이민족을 위해서 또다시 빵의 기적을 한 번 더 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빵의 기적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또 특이점이 요한복음이죠. 이 요한복음에서 오병이어 기적은 옛날에 부활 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복음서들은 마테오, 마르코, 루카는 이 미사가 성찬례가 최후의 만찬 때 세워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요한복음만큼은 이때 오병이어의 기적 때 이미 미사가 세워졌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최후의 만찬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오죠. 만찬 석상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오지만 이를 받아 먹어라, 이는 내 몸이다라고 하시는 직접적으로 미사를 제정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에는 등장하지 않는다. 왜 등장하지 않느냐면 바로 이 빵 5개의 기적을 하실 때 이미 미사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쓰이는 단어들이 미사를 위해서 쓰이는 단어들이 많이 쓰였죠. <coughs> 옛날에 제가 미사하면서 미사를 초세기 교회 때는 뭐라고 불렀다라고 그랬어요? 감사제라고 불렀다고 그랬죠. 오늘 복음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뭘 하십니까? 감사를 드리신 다음, 물고기도 그와 같이 감사를 드리신 다음, 이게 미사를 감사제라고 부르던 어원이죠. 결국은 이 요한복음에서 나왔던 이것은 당신이 빵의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을 먹이는 어떤 미사, 성찬례를 이때 제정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런 부분에서 오늘 복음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숨가쁘게 설명을 드렸지만 빵의 기적의 원론적인 이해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두 가지 기적이 있고, 이스라엘 사람을 위해서 오병이어 기적을 하셨고, 이민족, 이방 민족을 위해서 빵 7개로 4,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하셨다. 특히나 오늘 요한복음은 특히나 예수님께서 성찬례, 미사를 제정하신 이야기를 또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복음은 이제 성경적인 이해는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지고 묵상을 해볼 구절은 어떤 구절이냐라고 한다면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현대 시대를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가치 상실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치가 사라졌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이 세상의 모든 가치들이 이제 돈으로 환산돼서 측정되어진다. 그래서 본래의 가치가 사라져버린 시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제가 오랜만에 반지를 끼고 왔어요. 이 반지가 금반지입니다. 근데 이 반지가 무슨 반지냐면 저희 어머니 묵주반지입니다. 당신이 평생 끼셨던 묵주반지인데 하도 평생 끼시고 기도하시다 보니까 닳고 닳아갖고 지금 실반지처럼 돼가지고 아무 흔적도 없어요. 그냥 민반지가 돼버렸어요. 얘가 지금 경제가치가 얼마나 할까요? 14K에 녹여봤자 반돈도 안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거 한 10만 원도 못 받겠죠. 이 반지가 과연 저에게 10만 원 정도밖에 가치가 없을까요? 아니에요. 세상 모두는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10만 원어치도 안 되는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그것은 다른 것과 바꿀 수 없는 너무나 큰 가치를 가지고 있죠. 결국은 지금 세상은 모든 것을 경제적인 가치, 효율성, 경제성만을 따지면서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을 봐도 그렇잖아요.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돈이 바로 들이대지죠. 200데나리온은 지금 돈으로 따지면 2천만 원이에요. 빵을 2천만 원어치 사도 안 되겠습니다라고 바로 그런 경제적인 가치, 그런 돈의 문제로 환산을 해서 예수님에게 반문을 하고, 그러면서 이 조그만 아이가 가져온 빵 5개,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경제성, 경제적인 이익, 효율성, 돈으로 환산된 가치를 들이대고 있을 때 우리들이 정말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소용이 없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것을 가지고 당신의 기적을 일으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 역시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부분 이렇게 부딪힐 때가 있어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거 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당신의 기적을 이끌어내시고 당신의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당에서 또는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거나 희생을 하거나 봉사를 하거나 아니면 하느님께 어떤 걸 봉헌을 할 때 우리 눈에는 정말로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 이게 무슨 가치가 있을까? 세상의 눈으로 보면 경제적인 가치는 별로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느님 편에서는 그것을 가지고 당신의 일을 해내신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들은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보시면서 정말 놀라운 기적, 빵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그 기적은 200데나리온, 2천만 원이나 되는 빵을 사서 이루어지는 기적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버림받았던, 포기했던, 즉 산상설교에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던 가난한 사람들 너희들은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그런 역전이 결국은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이 소용없다 버리는 것으로 이루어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역시도 기도하실 때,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하실 때, 아니면 어떤 걸 봉헌하실 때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이거 한다고 해서 되나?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기도한다고 해서 이게 되나? 이런 의심이 들 때 오늘 복음을 곰곰이 묵상하실 필요가 있다. 이게 무슨 소용이 되겠습니까? 라고 하지만 그걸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이루어내셨다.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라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느님께서는 기적을 우리들에게 불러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을 한번 곰곰이 생각하셔서 가끔 기도하시거나 어떤 일을 하실 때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고 회의감이 들 때 오늘 복음의 이 구절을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